할렐루야. 오늘 새벽 예배 시작하기 전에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을 다하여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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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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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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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입니다. 이십사 절로 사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 밭이랑이 함께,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의의 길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 오늘도 어두웠던 우리의 삶의 부분들을 빛으로 밝혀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진리를 따르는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 누군가에게 자신의 삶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이 욥처럼 이렇게까지 결백하다고 주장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털어보면 어디선가 먼지가 나는 삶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욥은 어떻습니까? 욥은 사람들에게도 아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이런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자신이 얼마나 흠없이 살아왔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크게 네 가지를 구분하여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그는 이러한 성적인 죄에서 깨끗하게 살았다라고 하면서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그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젊은 여인을 유혹하지도 않았고 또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면 다른 사람의 아내를 탐내지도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러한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살려고 힘썼다라고 고백되어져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욥은 자신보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늘 자비를 베풀었던 것을 우리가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집안에 종들을 두고 있었지만 창조하신, 나를 창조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 내 종들도 창조하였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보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선대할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과 과부들과 고아들을 돌보고 도왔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욥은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그가 신뢰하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재산이 많다고 해서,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의 힘에 의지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고, 또 우상을 섬기지도 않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재산이 많아지고 권력이 높아지고 하다 보면 하나님을 떠나기가 너무 쉽죠. 하나님보다 우선시되는 것을 두다 보면 우상 숭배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욥은 그러지 않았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그는 원수들이나 나그네들에게 최선을 다했다라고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자신에게 악하게 행동한다고 해서 그들을 저주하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그네가 그의 문을 두드렸을 때 그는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었던 것을 또 보게 되죠. 이렇게 자신에 대해 변호를 마친 욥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그 누가 자신을 대변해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욥은 자신 스스로가 자신에 대해서 결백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내용이 오늘 사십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그의 죄를 고발했던 친구들의 말이 맞았다면은 그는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그에 대한 벌을 달게 받을 용의가 있기 때문에 그는 지금 그렇지 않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그의 친구들의 고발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말로 반박해도 그들은 도무지 욥의 말을 들으려고 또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았지요. 그래서 욥은 더 이상 친구들과, 친구들과의 논쟁은 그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또 여러분들의 삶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 알고 계시고 또 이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주님은 낱낱이 알고 계시죠. 나의 모든 발걸음을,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하나하나 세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면은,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떠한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의 고백이 확실하다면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욥은 금이나 자신의 능력을 하나님보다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풍부한 재물이나 하늘의 해와 달도 그가 믿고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이 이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유일한 주권자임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욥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신의 결백을 하나님께 하나하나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결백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 어떻게라도 하나님께서 판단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려주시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욥은 땅과 관련해서 어떠한 불의도 저지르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욥의 무죄를 주장하는 이러한 맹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없다면 불가능한 행위입니다. 이러한 욥의 확고한 믿음은 결국 고난을 이겨내게 하는 힘이 되었죠. 이러한 믿음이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 뿐 아니라 이웃에게는 자비롭게 행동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기를 시작하면서 일 장 일 절에서 그는 어떻게 하나님이 인정하고 있습니까? 그는 진정으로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던 사람임을 기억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이러한 욥의 삶의 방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어떻게 지금 판단받고 평가하고 있습니까? 흠이 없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을 멀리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이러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보고 또 함께하고 계신다고 믿는다면 누구와 함께 있든지, 많은 사람과 같이 있든지, 아니면 은밀한 곳에 혼자 있든지 그곳에서도 함께 하시는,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을 의식하며 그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신뢰하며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새날을 허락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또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힘과 또다시 결단하고 거듭난, 주 안에서 거듭난 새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아름다운 삶을 선물로 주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인생, 이 귀한 시간들 헛되이 낭비하여 썩어질 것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지 마시고 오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세월을 낭비하지 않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고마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